사도행전 20장 17절에서 24절 말씀, 신약성경 223페이지. 다 준비됐나요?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이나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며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설라영 전도사님께서 바울의 마지막 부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들렀다가 예루살렘의 교회에 문안한 뒤 2차 여행을 마칩니다. 바울은 에베소로 가 두란노 서원에서 2년 이상 머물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말미에 아데미 신상을 팔던 업자의 폭동으로 위기를 맞기도 했지요. 마게도냐로 건너가 교회들을 격려하고 아가야 지방에서 배를 타고 귀환하려 했지만 그곳에 음모가 있음을 알고 돌아가야 했지요. 돌아가는 길에 빌립보에서는 누가가 다시 합류합니다. 밀레도에서는 에베소의 장로들을 만나 격려하고 눈물의 작별을 합니다. 가이사랴에서는 사람들이 바울이 붙잡힐 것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만류하였지요. 그러나 바울은 죽을 각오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됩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도 드리기 어렵고 친구들이랑 만나기도 어렵고 심지어는 우리가 학교도 가지 못했었을 때가 있었죠. 그런데 그때들을 다 지나고 우리가 지난 여름 성경학교 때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또 현장도 탐방하고 엄청나게 귀중한 시간들을 보내주세요. 그런데 소식을 들어보니까 그 전에 걸리지 않은 친구들, 또 선생님들, 또 부모님들 좀 걸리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안전하지만 손도 잘 씻고 마스크도 잘 쓰고 함께 예방하고 또 건강을 지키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신경 써주고 또 예배가 멈춰지지 않도록 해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코로나를 한 번도 겪지 못하다 보니까 코로나를 겪었을 때 갑자기 예배도 못 오게 되고 마지막 예배처럼 느껴지다 보니까 엄청나게 걱정도 하고 너무너무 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좋았던 것은 우리가 핸드폰도 있고 온라인으로 줌도 모임하고요. 또 인터넷으로 연결되니까 메일도 보내고 또 영상통화도 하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때 당시에 바울은 그런 거를 할 수 없었어요. 영상통화도 할 수 없고요. 복음을 전하려면 무조건 직접 가야 했어요. 그래서 바울이 오늘 몇 번째로 선교 여행을 갔었냐면요. 세 번째 선교 여행을 갔어요. 만약에 지금이라면 다 온라인으로 줌에서 만나요 할 수도 있고요. 또 아니면 전사님이 영상통화 틀어가지고 복음을 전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비행기로 이제 코로나 조금 더 끝나고 왔다 갔다가 조금 자유로워지니까 왕래가 괜찮아지니까 어떤 사람들은 비행기 타고 한국으로 와가지고 또 예배도 드리기도 하고요. 아니면 전사님 비행기 타고 배 타고 다른 나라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때 당시 바울이 세 번째 선교 여행할 때는 차도 비행기도 또 카톡도 영상통화도 인터넷도 TV도 다 없었어요. 그래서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밖에 없었냐면 직접 가는 거예요. 직접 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또 뭐를 써 보낼 수 있었는데 심지어는 편지도 전달하려면 직접 들고 가야 돼요. 그때 당시 우체국도 없지요. 아마 종이도 지금처럼 막 흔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전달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편지를 써가지고 직접 가거나 이거를 바울 선교사님께서 전달해 주셨습니다 얘기하거나 아니면 직접 바울이 가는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이번에는 세 번째 선교 여행을 가게 된 거예요. 그런데 선교 여행을 가는 목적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뭐 하러 선교 여행을 갔을까요? 선교하러요. 하나님이 천지의 주재이시고 만물의 주인이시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믿을 만한 증거를 우리에게 보이셨다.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 라고 직접 전달하려고 갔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첫 번째, 두 번째 선교 여행을 세워진 교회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교회들이 잘 있는지 지금 같았으면 전화했을 거예요. 자, 중국에, 일본에, 미국의 선교사님들 그 교회 지금 잘 있나요? 아, 사진도 영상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리고 어떨 때는 심지어 영상통화 해가지고 성도님들하고 인사하고요. 그리고 저번에는 우리가 렘넌트 대회 때는 또 저기 멀리 있는 시국에 있는 성도님들과 직접 영상통화로 대화도 했었죠.
그런데 이때 당시는 그럴 수가 없으니까 교회들이 안전한지 정말 편지로 그것을 내용을 받아도 실제로 보지 않으면 어떤 상황인지 모르니까 그 교회가 잘 있는지, 그 교회에 있는 성도님들이 또 장로님들이 잘 있는지 확인하려고 바울이 세 번째 선교 여행을 떠나게 돼요. 그런데 세 번째 선교 여행 가운데 바울이 마지막이 되었어요. 오늘 밀레도에 머물렀을 때는 에베소에 있는 장로님들을 보니까 이때 당시에도 장로님들이 계셨더라고요. 장로님들을 불러서 마지막으로 말씀을 전해요. 무엇이라 말씀을 전하는지 우리 성경 말씀 한번 찾아볼게요. 사도행전 20장 17절에서 24절 말씀. 바울이 이제는 내가 직접 간 것도 마지막이라 이 성도님들과 장로님들과 에베소 교회에 어떤 말씀을 전했는지 한번 읽어보려고 해요. 전쌤 성경에는 신약성경 223페이지, 223페이지, 네, 223페이지에 신약성경 사도행전 20장 17절에서 20절 말씀. 우리 찾았으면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바울이 에베소의 교회에 있는 장로님들을 밀레도에 불러서 이렇게 설명했어요. 복음을 전하고 교회와 성도님들을 굳건하게 하는데 바울에게 엄청 좋은 일도 있었지만요. 어떤 때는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요. 어떤 때는 내쫓김을 받기도 하고 많은 일들이 일어났죠. 그래서 시험을 참고 견디고 또 어떨 때는 눈물도 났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서. 하나님이 불러주신 선교의 일에 쓰임 받는데 교회와 성도님들을 굳건하게 세우는데 엄청나게 좋은 일도 있었지만 하나님께로 성도님들이 돌아오고 교회가 세워지는 일도 있었지만 선교하는 것을 방해하고 심지어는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때리기도 하고 그리고 싸우는 일도 엄청나게 많이 있었죠. 그렇지만 나는 그것이 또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면 또 그런 많은 환난들과 결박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는 나는 누구에게 매여 있냐면요.
성령에 매여 있는 자이기 때문에 핍박과 환난도 성령께서 허락하신 것이다 라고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에게 이야기했어요. 내가 가면 이제 선교와 교회 선교했던 이야기들, 교회와 성도님들 굳건하게 세운 이야기들을 예루살렘에서 가서 전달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도 있지만 반대로 나를 더 괴롭히고 나를 옥에 가두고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만으로 죽을 수도 있는데 나는 내가 달려갈 길과 곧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위해서 심지어는 내 생명도 중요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 이 말은 나는 곧 죽어도 좋다라고 결단했어요. 죽음 앞에서 이때 당시에는 영상통화도 카톡도 줌도 만날 수 없죠. 그러니까 이 장로님들을 이제 언제 볼 수 있을지 아마 오늘이 마지막일 겁니다. 여러분을 보는 마지막일 거예요. 만약 전도사님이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어제 말씀을 준비하다가 2022년 8월 28일 전도사님이 마지막 설교를 하게 된다면, 이제 여러분들을 볼 수 없다면, 근데 어떤 친구는 이렇게 할 거예요. 아, 카톡으로 인사하면 되죠. 아, 영상통화하면 되죠. 잘 있을 거잖아요. 아, 비행기 타러 전도사님 만약에 유학을 간다. 마지막이다. 그러면 아, 비행기 타러 가서 보면 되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때 당시에는 직접 가는 것밖에, 만나려면 아니면 편지를 써서 잘 있는지 물어보는 방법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어떤 마음으로 마지막으로 장로님들에게 설명했는지, 여러분, 나는 죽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나에게 기다리고 있는 핍박과 환난에 상관없는 이유는 나는 성령의 매인 자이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를 친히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혹시 죽더라도 내 생명도 귀중하게 여기지 않는 것은 예수님께 받은 사명, 뭐요? 복음을 전달하고 다른 나라에 선교하는 것이 나의 생명보다 더 소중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도님들에게, 장로님들에게 이렇게 부탁했어요. 32절, 36절 말씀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사도행전 20장 32절, 36절 우리 찾았으면 읽어봅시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바울이 에베소 장로님들에게 이렇게 마음을 부탁했어요. 32절 말씀 있습니다. 시작. 지금 내가 여러분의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36절 있습니다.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바울이 이제 당신들을 볼 수 없을 겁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되 나는 당신들을 말씀에 부탁합니다. 내가 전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에게 이미 말씀이 있기 때문에 나는 주 예수께 받은 그 사명을 달려가는 그 일에 여러분들을 말씀에 부탁합니다. 내가 더 이상 직접 만나러 오지 않더라도, 태수야, 직접 만나러 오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을 말씀에 부탁합니다. 라고 마지막으로 부탁하고 갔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했냐면요, 함께 무릎을 꿇고 기도했대요. 바울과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은 또 그 모인 성도님들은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마지막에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지만 이제 우리가 바울 선교사님을 또 어쩌면 그 에베소 교회에 있는 장로님들을 마지막으로 볼 수 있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또 예수님을 전한다는 이유만으로, 교회가 세워졌다는 이유만으로 잡혀가는 일, 또 때려 죽임을 당하는 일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에 여러분들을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들을 든든히 세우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죽는다고 해도 우리의 생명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받은 그 사명, 예수님이 주신 생명 엄청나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인사하고 함께 울며 바울을 배웅해 줬어요. 바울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 바울이 붙잡았던 그 언약이 지금 우리에게까지 전달됐어요. 만약에 바울 선교사님들이, 에베소 장로님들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나는 이제 믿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다면 아마 복음이 전 세계에 증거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2000년을 지난 지금까지 우리에게 이 복음이 전달되어서 우리가 지금도 또 다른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헌금도 하고 우리가 함께 또 예배를 드리고 있죠. 그래서 전사님도 우리 여러분들에게 부탁하고 싶어요. 마지막 부탁이 되기 전에 평상시에 우리 렘넌트들이 성령에 매이기를, 지금은 코로나보다 더 악한 바이러스가 눈에 보이지 않게 존재하고 있어요. 그 바이러스의 이름은 뭐죠? 원숭이 두창보다 더 심한 바이러스가 존재하고 있어요. 영적인 바이러스라고 얘기해요. 뭐죠? 성령의 반대말, 악령, 흑암. 사람들은요, 악령에 매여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무서운 바이러스에 잡혀 있는데 사람들은 알지 못해요. 그리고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또 어떻게 거기서 벗어나는지 방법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방법을 알고 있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완전한 생명을 주셔서 코로나는 죽으면 끝나요. 그런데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죄는요, 죽어도 끝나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죠? 심판받고 죄값을 치러야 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완전히 해결하시러 이 땅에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해 주셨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우리는 성령의 매인 자가 돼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매인 사람들이에요. 옆에 있는 우리 친구들에게 얘기해 줄까요? 너는 성령의 매인 사람이야. 우리 선생님들께도 선생님은 성령의 매인 사람이세요. 나는요, 나는 성령의 매인 사람이다. 이 성령에 매였다는 것은요, 어떻게 해도 성령으로 끊을 수가 없어요. 내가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요, 그 깊은 사랑에서 아무도 끊을 수 없어요. 한 번 매이면요, 도망갈 수 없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 자녀의 권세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내가 성령에 붙잡혀 있는데도 자꾸 잊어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시간을 필요하냐면 말씀으로 든든히 세우는 시간. 바울이 에베소 장로님들에게 부탁했던 것처럼 말씀은요, 에베소 장로님들을 세우기도 하지만요, 지금 2022년도 8월 28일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도 든든히 세울 만한 능력이 있어요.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고 계신데요. 그래서 전사님도 오늘 우리 렘넌트들을 말씀에 부탁했어요. 주님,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을 말씀에 부탁하오니 말씀이 능히 우리 렘넌트들을 든든히 세워 주옵소서. 그리고요, 하나님 자녀인 기도의 축복, 바울이 부탁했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전사님이 도와주지 않더라도, 부모님들이 도와주지 않더라도, 선생님들이 도와주지 않더라도요, 우리 렘넌트들을 기도할 수 있어요. 왜요? 성령의 매인 자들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그 사실을 전달하는 거예요. 전사님이 지난번에 여름 성경학교를 갔다 와서 현장 탐방을 갔다 와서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 현장 탐방 너무 재밌었지. 또 물어보니까 수목원이 너무 힘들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또 바다는 엄청 재밌었대요. 그런 말을 왜 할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내가 갔다 왔기 때문에, 내가 경험했기 때문에 말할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아, 정말 나를 말씀이 살리시는구나. 그 말씀 붙잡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정말 응답하시는구나. 그것을 체험하면 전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9월 동안, 한 달 동안 이 말씀에 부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것처럼, 바울이 에베소 장로님들에게 여러분들을 능히 말씀에 세워주실 것을 부탁했던 것처럼, 9월 한 달 온라인 우리 모임을 통해서 줌으로 저녁에 만나려고 해요. 그래서 매일매일 아, 내가 성령의 매인 자지. 악령에 붙잡혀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무서운 흑암 가운데 잡혀 있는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내가 말씀에 나를 부탁하는 것. 말씀으로, 기도로, 전도로 치유해서 그 사람들을 살려내는 것. 그래서 이번 한 달 동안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 선생님들 또 부모님들 말씀에 부탁하고 기도로 승리하고 또 전도와 선교의 응답을 드리는 성령의 매이는 9월 한 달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바울이 전한 복음이 우리에게까지 전달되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울이 어떤 핍박과 환난도 상관없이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도 성령님께 매이는 초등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이제 방학을 마치고 학교 현장으로 돌아갑니다. 말씀에 부탁하오니 우리를 능히 든든히 세워주시고 또 교회를 든든히 세워주세요. 감사드리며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